종말인가 징조인가? 신의 역사 3부. AD 33년 유월절 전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도대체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? 내가 올 때는 전쟁, 기근, 전염병, 지진과 같이 대혼란이 올 것이다. 마태복음 24장 7절. 다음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시고 40일 정도 영혼으로 머물다가 완전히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으로 가셨다. 첫 번째 징조, 지진. 2024년 1월 1일 노토 대지진. 2024년 4월 3일 대만 대지진. 2024년 4월 21일 미국 토네이도. 2024년 4월 29일 브라질 대홍수. 2024년 4월 30일 케냐 대홍수. 두 번째 징조, 전염병. 코로나19는 2019년 12월에 중국 우한에서 처음으로 발병했고 그 이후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. 코로나19로 인해서 세계 무역이 마비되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았다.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직장인들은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고 학교에서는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되었다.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백신으로 승기를 잡는 듯 했으나 2022년 1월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에 의해 전세계 대부분이 감염되었다. 2019년 12월에서 2023년 6월 3년 6개월 기간 중 2022년 1월 29일에 전세계 최고 확진자 수가 나왔고 2022년 3월 17일에는 우리나라 최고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많이 나왔다. 이로써 코로나19는 최악의 전염병이자 예수님에 대한 강력한 징조가 되었다.